오징어 게임의 두 번째 게임, 설탕 뽑기. 여러분께서는 어린 시절 설탕 뽑기에 도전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설탕 뽑기에 찍혀진 모양을 뽑기 위해 우리는 수없이 좌절을 맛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설탕 뽑기 하는 과정에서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바로 설탕을 녹이고 마법의 흰색 가루를 넣으면 갑자기 부풀었다는 건데요. 이 설탕 뽑기를 만드는 과정에도 과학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 설탕 뽑기 속 과학적 원리는 무엇일까요? 설탕 뽑기는 불로 설탕을 녹인 다음 소다를 넣고 부풀려 다양한 모양 틀을 찍어 만드는 과자입니다. 사탕수수에서 나오는 설탕은 과당과 포도당이 화학 결합한 이당류 분자로 평소 단맛의 하얀 가루 형태로 존재합니다. 여기에 열을 가해주면 가루가 녹으며 과당과 포도당으로 환원되고 수분이 날아가 끈적이는 갈색빛 액체로 변하게 됩니다. 물질의 변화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물질의 성질은 변하지 않고 모양이나 상태만 변하는 물리 변화와 물질의 고유 성질이 달라져 새로운 물질이 되는 화학 변화입니다. 물리 변화는 얼음을 녹이면 물이 되었다가 다시 얼리면 얼음이 되는 것처럼 성질이 변하지 않지만, 화학 변화의 경우에는 열과 빛이 발생하거나 기체나 앙금이 생성되기도 하며 색과 향이 변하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변화는 달걀 후라이를 할 때 흰자가 하얗게 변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설탕 뽑기의 경우 설탕의 성질이 달라지므로 화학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 같은 당류를 가열하여 갈색으로 변하는 현상을 캐러멜화라고 합니다. 약 백육십 도에서 캐러멜화가 일어나죠. 캐러멜화는 불에 구운 마시멜로가 갈색으로 변하는 것, 양파나 잼을 만들 때도 사용되는 반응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우리가 최근 많이 들어본 화학 반응 중 하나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마이야르 반응이죠. 마이야르 반응 또한 갈색으로 변하고 맛을 한층 끌어올린다는 점에서 둘이 같은 반응이 아닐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간단하게 차이점을 설명하면 바로 단백질의 차이가 있습니다. 마이야르 반응은 단백질이 포함된 경우에 발생하는 반응, 캐러멜은 단백질 없이 당류에서 발생하는 반응이죠. 캐러멜화는 음식의 고소한 맛과 달콤한 맛, 그리고 진한 색의 원인이 되는 중요한 현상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캐러멜화가 진행되면 오히려 단맛은 줄어들고 쓴맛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다 타버려서 엄마한테 혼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녹은 설탕은 시간이 지나면 고온에서 수분이 다 날아가고 중합 반응이 일어나 다시 딱딱한 고체로 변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설탕 뽑기처럼 부풀어 오르진 않죠. 설탕 뽑기를 부풀게 하는 비밀은 무엇일까요? 바로 소다입니다. 설탕 뽑기를 만드는 과정에서 함께 넣는 소다가 설탕의 양을 부풀려주는 마법의 가루입니다. 소다는 탄산수소 나트륨을 흔히 이르는 말입니다. 이 탄산수소 나트륨은 우리가 흔히 빵을 만드는 과정에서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복잡한 화학 반응으로 빵이 부풀지만 우리는 이 화학식을 모두 알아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씨오투, 이산화탄소입니다. 소다가 뜨거운 설탕에 열을 받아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수분을 날리고 씨오투, 즉 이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가 설탕 뽑기의 크기를 키우는 비밀이었습니다. 이처럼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기체 덕분에 우리는 부풀어 오른 달고나를 납작하게 눌러 설탕 뽑기를 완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징어게임 속 등장하는 설탕 뽑기의 과학적 원리를 알아봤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기획한 오일남 할아버지는 역시 이과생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오징어 게임의 우승자가 되기 위해 미리 과학적 지식을 탐구하시길 바랍니다.